알테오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주식의 온도 채널에서 제 영상을 특히나 알테오젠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많은 영상 중에서 알테오젠을 제가 말씀을 드린 내용이 가장 좋아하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거든요. 근데 영상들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좋아요 수도 압도적으로 많은 게 알테오젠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알테오젠, 워낙 그만큼 디테일한 분석을 말씀을 드리면서 알테오젠에 대한 키트루다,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진짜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넥스트 키트루다도 또 만들어질 거라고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알테오젠은 진짜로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수 있는 정보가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여기에 대한 내용을 꼭 절대로 놓치셔는 안 된다. 제가 말씀드리는 알테오젠, 여러분들이 제가 올리는 알테오젠 영상을 기다리고 있는 게 그런 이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처음으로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알테오젠 주주분들이라면, 아니면 알테오젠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올리는 영상 놓치지 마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서 가장 좋아하시는 영상이 알테오젠, HLB, LNF 이 세 종목에 대한 주주분들이 정말 많이 제 영상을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계시던 알테오젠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알테오젠 보면은 한국경제방송에서도 그래요. 지금 FDA 승인 임박, 마지막 매수 기회다. 뭐 근데 이거를 지금 얘기하면 의미가 없죠. 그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려서 기대 수익률을 많이 가져와야 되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9월 23일 날 FDA 품목허가 승인 NDA에 대한 결과 발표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9월 23일 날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한 1, 2주 있다가 바로 키트루다 SC에 대한 상용화가 바로 진행이 되는데, UBS가 얘기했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키트루다 SC에 대한 전환율 워낙 높게 잡았다. 한 9% 본다 라고 얘기하면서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근데 UBS에 대한 매도 리포트, 알테오젠을 적을 때도 그랬고요. 골드만삭스가 SK 하이닉스 매도 리포트를 썼을 때도 저는 전면적으로 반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반박을 하는 게 말이 안 된다, 그냥 그게 아니라 근거에 대해서 저는 항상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게 2년 안에 전체 매출에 대한 30%, 40%를 교체할 것이다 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거의 지금 작년 한 해 매출이 41조에서 이제 달러 기준이니까 자꾸 바뀌어요. 42조 요 정도 수준에 대한 매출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연평균 10%에 대한 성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대한 로열티 5%를 가져갔을 때 키트루다 SC 전환율 40%가 된다라고 하면은 알테오젠이 가져갈 수 있는 2년 뒤에 대한 로열티는 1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년만 지나도 1조예요. 여기에 대한 방향성이 쭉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2조 6천억 정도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연평균 10%가 이어지면서 로열티 5% 요게 꾸준하게 이어지고 SC 판매 전환율이 80%까지 올라간다. 이게 언제까지? 2030년까지 여기에 대한 방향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로열티가 2조 6천억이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로열티에 대한 가치를 우리가 계산했을 때 2조 6천억, 적정주가 100만원 넘어간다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렇게 되는가? 이게 궁금하시다라고 하면은 앞에 있는 영상들에 다 나와 있습니다. ALT B4 1조만 들어와도 적정주가 얼마인지, 그리고 마지막 매수 기회인지. 근데 웃긴 게 이게 제가 8일 전에 얘기했던 건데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 요때 한경에서 또 나왔어요. 제 영상을 보고 올린 건 아닐까 그런 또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알짜배기 내용만 말씀을 드리니까 제 영상을 참고해서 얘기하는 것들도 많아질 겁니다. 그래도 오리지널을 이길 수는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알테오젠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그냥 단순하게 one way로 쭉 올라가는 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테오젠도 아무리 좋은 모멘텀이 있다 하더라도 올라가다가 횡보하고 올라가다가 횡보하고 올라가다가 또 횡보하고 또 올라가다가 횡보하고 조정받고 뭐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요 차트가 아닌 종목 있으면 가져와 보세요. 작전주 빼고 가끔 작전주 서울가스 요런 것들, 이거는 결국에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막 one way로 쭉 올라가다가 결국에는 조정 없이 올라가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거는 인위적으로 끌어올린 거라서 이런 거 말고 조선주 실적이 찍히고 이런 종목도 보면은 올라가다 쉬다 올라가다 쉬다, 그리고 슈팅 나오고 조금 있으면 또 쉬겠죠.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찍히면서 올라갔는데 올라가다 쉬다 올라가다 쉬다 이런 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알테오젠도 올라가다 쉬다 올라가다 쉬다 하다가 또 올라가다가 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런 구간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정 주가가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쭉 올라가는 게 여기서 요런 식으로 올라간다라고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잠깐 잠깐 과도하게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면은 과열이 찍힐 거고요. 그리고 나 조정을 또 강하게 받는다라고 하면은 과매도가 찍힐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걸 보는 게 뭐예요? RSI가 조금 있으면 또 과열 구간 들어갑니다. 여기도 과열 한번 찍히면 조정 받죠. 여기서 과열 한번 찍히면은 조정을 받습니다. 요런 것만 확인을 잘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고 요런 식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5만원에서 48만원으로 올라간다 쳤을 때 단순하게 여기서 여기까지 one way로 버텨도 수익이 어마무시하겠죠. 근데 요거를 그냥 가만히 있다라고 하기보다는 오르고 내리고 요 구간을 잘 활용을 해서 중간중간 사고 팔고 반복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수수료는 좀 더 나가긴 하겠죠. 하지만 타점이 잘 맞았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을 훨씬 더 많이 크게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쭉 기다려서 400% 수익이라고 하면은 이거를 사고 팔고 반복을 해서 우리가 누적 금액을 봤을 때 원금 대비 400%가 아니라 복리로 쌓였기 때문에 500%, 600%도 가능한 게 요런 트레이딩 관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목표 주가 제시 드렸잖아요. 1조라는 로열티 들어오면 75만원, 2조 6천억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100만원 이상까지 갈 수가 있다. 근데 이게 one way로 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 가는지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로열티, 키트루다 SC, ALT-B4 여기에 대한 플랫폼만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적정 주가가 75만원 이상이라는 겁니다. 근데 요게 키트루다 SC에 대한 모멘텀만 계산을 했을 때 요 정도고, 지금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랑 또 추가적으로 만들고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플랫폼이라는 가장 커다란 장점은 이게 하나의 신약 물질이 아닙니다. 신약 물질을 개발하면서 쓸 수 있는 하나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하나 플랫폼 잘 만들면은 이 면역 항암제에 기반한 단독 독점권이기 때문에 다른 약물로는 충분히 ALT-B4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키트루다 SC에 대한 모멘텀만 가지고도 이렇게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다른 플랫폼에 대한 수익이 찍힌다라고 하면은 모멘텀이 어마무시하게 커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ALT-B4 키트루다 SC 말고 넥스트 키트루다가 뭐가 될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매출이 얼마가 될지, 이런 부분이 앞으로 더 중요할 겁니다. 정말 목표 주가가 황제 주식이 되고 나서에 대한 방향성까지, 여기서 황제주만 된다 하더라도 여기서 100% 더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1억을 넣으면은 그게 2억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명확하게 언제 될지, 얼만큼 시간이 걸릴지, 중간에 어떤 노이즈는 없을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체크하기 위해서는 알테오젠이 가지고 있는 장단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갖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히알루로니다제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할로자임과에 대한 분쟁 가능성은 없는지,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디테일한 분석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상단에 있는 번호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알테오젠을 살까 말까 고민하시거나 알테오젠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주주분들은 절대로 놓쳐서 안 되는 내용입니다. ALT-B4에 대한 향후 매출에 대한 list up을 제가 쭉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에 대한 매출이 발생이 됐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적정 주가 얼만큼 우리가 볼 수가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도 번호가 있죠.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689-8667 해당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알테 숫자 3, 알트3이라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게는 여기에 대한 자료를 쭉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전에 찍었던 영상을 통해서 연락을 주신 분들이 많은데 알테3이라고 보내주셔야지만 ALT-B4에 대한 향후 매출까지 쭉 정리된 리스트를 선착순 30분에게 드릴 거예요. 선착순 30분에게 들어가려면 문자로 남겨주셔야겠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서 이거를 쭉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에 종목명에다가 알테3이라고 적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알테3이라고 적어주시는 분들에게는 선착순 30명이에요. 이 30명에게 ALT, 이게 뭐냐면은 히알루로니다제 기반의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바꿀 수 있는 플랫폼인데 이것 때문에 키트루다 SC랑 계약을 해서 로열티 1조 2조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키트루다, 머크의 키트루다뿐만 아니라 다른 약품에 또 플랫폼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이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러면은 그것까지 플러스 알파로 다 계산을 했을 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알테오젠의 제대로 된 모멘텀은 얼마일지 그걸 일단 1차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알테오젠 아예 노이즈가 없는 건 아닙니다. 할로자임이 여기에 대한 특허권 소송이 또 걸린다라고 하면은 또 노이즈가 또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을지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당장 연락을 주시고 도움 받으셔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